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죄송합니다 한동훈 나경원이 청탁 발언 사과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한동훈 공소 취소 발언 여파, 나경원 아직 검사인듯 원희룡 동지 만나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십팔 일 밤 KBS가 생중계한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오 차 방송 토론회에서 후보들은 패스트트랙 사건의 공소 취소 논란과 관련해 설전을 이어갔다. 전날 사 차 방송 토론회에서 한동훈 후보는 나경원 후보가 자신에게 패스트트랙 사건의 공소를 취소해달라는 부탁을 한 사실이 있다고 공개해 파문이 일었다. 패스트트랙 사건은 이천십구 년 사월 선거법 공수처법 처리 국면에서 국회에서 벌어진 여야 물리적 충돌로 나 후보를 포함한 여야 의원이 무더기로 기소된 사건이다. 한 후보가 발언 하루 만에 신중하지 못했던 점 죄송하게 생각한다며 사과했으나 이날도 후폭풍이 이어진 것이다. 나경원 후보는 주도권 토론 때 다른 세 후보에게 박성재 현 법무부 장관에게 패스트트랙 사건의 공소 취소를 요청하는 걸 당론으로 정하자는데 찬성하느냐고 물었다. 윤상현 원희룡 후보는 찬성한다고 했다. 한 후보가 법무부 장관이 공소 취소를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다고 하자 나 후보는 여전히 생각이 바뀌지 않았다. 아직도 검사이신 것 같다며 담당 검사가 아닌 법무부 장관에게 요청하는 것 자체가 우리 의사를 표시하자는 것이라고 했다. 또 나 후보는 문재인 정부 때 패스트트랙 사건을 기소한 것이 맞았느냐? 우리가 처벌받는 게 맞느냐고 한 후보를 압박했다. 이에 한 후보는 법무부 장관이 특정 사건에 대해 방향성을 정치적 중립 의무를 어겨서 논의할 수 있다는 오해를 받을 것 같다고 했다. 원희룡 후보도 주도권 토론 때 잘못된 기소에 대해선 바로 잡는 조치가 있어야 한다며 그런데 법무부 장관은 그냥 사건을 다루는 관리일 뿐이다. 이게 과연 동지가 맞는가라고 했다. 한 후보는 법무부 장관의 임무에 대해 잘못 이해하고 있다. 패스트트랙 사건으로 고통받는 보좌진 등에 대한 당의 지원이 부족했는데 저는 적극적으로 먼저 해결하면 사법적 돌파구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며 법무부 장관이 당과 동지적 관계로서 임무를 수행했어야 된다는 데는 동의하지 않는다고 했다. 나 후보가 당대표는커녕 당원으로서의 자격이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라고 하자 원 후보는 많은 당원들이 이런 생각으로 들끓고 있다고도 했다. 또한 나경원 후보는 한동훈 후보를 대상으로 집중 질문하는 주인공 토론 코너에서도 패스트트랙 논란을 집중 공격했다. 나 후보는 보복 기소, 잘못된 기소를 다시 잡아달라는 요청을 사적 청탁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한 후보가 당대표가 되면 이 논란에 대해 적극적으로 나서겠는가라고 하자 한 후보는 그렇게 개인적인 사건, 본인 사건 당사자의 직접 관련된 사건을 그런 식비공식으로 법무부 장관에게 얘기할 수 없다. 그건 받아들이면 안 된다고 했다. 이에 나 후보가 본인 관련 사건이라고 했나? 제가 저를 공소 취소해달라고 했나라고 반문하며 패스트트랙 사건으로 스물일곱 명이 기소됐다. 여당 의원들뿐만 아니라 야당 의원들과 같이 공소 취소를 요청하는 이야기를 했다고 했다. 발언 시간 종료로 두 사람의 토론은 여기서 끝났다. 이후 한 후보는 추가 발언 기회를 얻어 아까 제가 말했던 개인적인 사건은 바로 잡겠다. 사건의 당사자가 그렇게 비공식적으로 요청하는 게 잘못된 것이다라는 취지로 말씀드린 것이라며 패스트트랙 과정에서 나 후보 포함해 당을 위해 헌신하신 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점을 명확히 해둔다고 했다. 반면 한동훈 후보는 원희룡 후보에게 과거 박근혜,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탄핵이나 탈당을 요구했는데 어떻게 지금은 본인이 탄핵을 잘 막을 수 있다고 주장하나라고 묻기도 했다. 이에 원 후보는 그런 과정에서 정말 깊은 교훈을 얻었다며 특히 여당일 때 당과 정부가 충돌하면 공멸한다는 것, 다시는 그러면 안 된다는 것, 그런 교훈을 갖고 있다고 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That say
이날 토론회는 패스트트랙 논란을 제외하곤 전날 토론회에 비해 다소 차분한 분위기로 진행됐다. 후보들은 원전 정책, 핵무장, 고물가고금리 대책, 임금 차등 지급 등 정책 토론이나 당정관계 방향, 수도권 호남권 공약 대책 등에 대한 토론을 나눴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전당대회를 두고 당 안팎의 과열 우려가 큰 상황이라 후보들이 더 이상의 상호 비방을 자제하자는 공감대를 이룬 것 같다며 밤 늦은 시각에 진행된 토론회 일정도 한몫했다고 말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팔십 퍼센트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일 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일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오십 퍼센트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공일공 이이사이 칠구공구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